두 번째로 말씀 믿음이 있습니다. 말씀 믿음은 여러분 지금 왕의 신하의 믿음의 성장 과정을 보십시오. 4장 50절 읽어보십시오. 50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셨습니다. 집으로 가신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본 것이 아니라 그 아들에게 안수한 것이 아니라 지금 그냥 말씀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모시고 내려가서 아들을 보여야만 했는데 그렇게 뭔가 보여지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가라 말씀만 하셨고, 그런데 왕의 신하는 그 말씀을 믿고 갑니다. 그래서 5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려가는 길에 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믿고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는 행동을 했고 얘 말씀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내려가는 중에 종을 만나게 되는데 어떠한 소식을 듣게 됩니까? 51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을 여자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말씀을 믿고 내려갔더니 아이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표적 믿음에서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성장되어진 지금 왕의 신하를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4장에서는 요한복음 4장에서 또 말씀을 믿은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4장 39절 말씀 읽어보십시오. 39절 시작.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 아이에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무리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여기서 말하는 여자는 사마리아 여인을 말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를 했고 예수님과 대화 속에 사마리아 여인이 누군가에도 말하지 않았던 같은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사마리아 여인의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지 않냐, 여섯이 있지 않냐, 그런데 다섯은 네 남편이 아니지 않냐, 뭐 이런 얘기까지 얘기하지 않은 이야기를 자기 마음속에 숨겨둔 인생을, 그 고달픈 삶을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자 이 여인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참 특별한 능력을 가졌구나. 그것을 믿고 사마리아 땅 동네 사람들에게 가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이 사람이 내 인생을 다 알더라. 이 사람의 말은 정말 우리가 믿을만 하더라. 말씀을 믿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동네 사람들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 보십시오. 요한복음 4장 39절 다시 읽어보십시오. 시작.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 아이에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동네에 많은 사람들이 동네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었는데 그 예수는 여인이 증언하는 자신의 인생을 다 알게 됐던 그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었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41절을 또 읽어보십시오. 시작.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말씀으로 믿는 사람이 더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베드로를 볼 수 있지요. 베드로는 누가복음 5장 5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믿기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말이지요. 다시 말해 우리가 말씀을 믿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성경으로 기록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 그리고 순종해서 기적을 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말씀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믿고 행동으로 순종하는 믿음은 때로는 감정에 따라, 상황에 따라 흔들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믿고 있지만 내 주변의 상황 속에서 뭔가 오랜 기다림이 필요한다면, 말씀을 믿었지만 그 말씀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고, 그 말씀을 믿었지만 그 말씀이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그 말씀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감정에 따라, 상황에 따라 어느 순간 말씀을 믿었던 것이 믿지 못하는 모습으로 변해지게 되지요. 표적 믿음과는 좀 다릅니다. 표적은 내가 기도했지만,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었지만 기적을 경험할 때는 믿는데 경험하지 않으면 못 믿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믿었는데 표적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믿고서 오랜 기간을 했는데 오랜 기간 동안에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상황과 그 감정에 따라 흔들리는 것이지요. 이게 말씀 믿음입니다.